안녕하세요 여러. 아, 진짜 왜 이렇게 좁은 거야 이 오프닝부터. 안 되겠어. 오프닝은 나가서 해야겠고. 꼈다. 나가서 해야겠. 원숭이잖아. 어, 원숭이의 엉덩이는 빨갛다고 하던데 한번 너의 엉덩 하얗네. 예, 거짓말쟁이야. 누가 엉덩이는 빨갛다 그런 거야. 어? 엉덩이는 빨갛다고? 내 엉덩이도 빨갛나? 아니. 뭐야, 왜 내 엉덩이가 빨개? 어이씨. 아, 아무튼간에 넌 뭐야? 도와달라 우키. 바나나가 살아서 움직인다 우키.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네. 와, 뭐야? 아, 뭐야? 아, 야, 뭐야? 하늘에서 갑자기 코코넛이 왜 너냐? 네가 잘못한 거지. 너 너지? 아니거든 우키. 뭐야? 어, 너 근데 어딜 보고 어딜 보고 얘기하는 거야? 좋아, 그러면은 음, 너의 제안을 받아들이지. 잠깐만, 근데 제안을 안 했던가? 아무튼 간에 어? 나에게 바나나를 나눠준다면 생각은 해보도록 하지. 좋다 우키. 그럼 바나나로 변신부터 하자고 우키. 피부도 노란 게 빠르겠네 우키. 에? 야, 노랗다고 다 바나나인 줄 알아. 어? 아무튼간에 여기 들어가면 바나나로 변한단 말이지. 아, I'm a banana. 바나나가 나 때리는데 I'm a banana. 야, 바나나야, 나 바나나. I'm a banana. 아, 아, 그만 때려. 나 죽어, 나 죽어, 나 죽어, 나 죽어. 아, 아, 언제까지 때려? 언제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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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미안, 미안, 미안. 나 죽어, 나 죽어, 나 죽어, 나 죽어. 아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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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오이, 뭐야? 야, 다시 나왔긴 했는데 뭐야 이게? 어, 야, 넌 아직도 날아가고 있냐 바나나가? 뭐야 이 바나나 왜 계속 나가는 거야 이거? 오, 야, 야, 가까이 가지 말아야겠다. 어, 잠깐만. 이제 보니까 야, 얘 바나나 떴잖아. 이름이 보스 바나나. 음, 세상에 바나나는 다 하나라고. I'm a banana, I'm a banana. 어, 야, 뭐야? 애기 바나나가 나 때려, 나 때려. 오지마. 야, 야, 나도 너랑 같은 친구. 아, 아, 아. 에이, 보스 바나나 기다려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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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덤벼, 덤벼. 야, 야, 흠집도 안 나는데. 저, 저 잠깐만, 잠깐, 잠깐, 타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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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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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때리지 말아봐. 아, 오, 아이, 다시 태어났네. 바나나가 죽었는데 왜 해골이 나오는 거야? 아, 이상해. 어, 저기 있다. 야, 이 녀석. 이번에는 정정당당하게 남자답게 어, 일 대일로 맞다이를 뜨자. 내가 진짜 바나나라고. 좋아, 그럼 나부터 시작하도록 하지. I'm a banana, I'm a banana, I'm a banana. 아, 신나. 아이, 좋아. 나의 제 댄스는 여기까지야. 너의 댄스를 한번 보여주시지. 야, 뭐야, 왜 아무것도 안 해? 이씨, 너의 이런 나쁜 녀석. 안 되겠어. 이렇게 되면 나의 승리가 확실해지는구만. 그러면은 우리 어, 심사위원한테 갖고 물어보는 거야. 어때?
너 왜 말을 안 하니? <laughs> 왜 벙어리를 먹었나? 아니 꿀에 벙어리를, 아니 뭐라는 거야 나 지금. 심사위원한테 가보자고 그래. 심사위원이 어 여기 있구만. 원숭이. 원숭이가 가장 어 공정하니까 물어보. 이봐 원숭이, 저 바나나와 이 바나 아니 나 <laughs> 나 바나 아 뭐라고 해야 되냐? 나중에 누가 더 춤을 잘 췄지?
아, 이 공정한 원숭이님의 말에 따르면은 어, 빵구나 먹어라. 아, 아니 아니 그 어, 저쪽 바나나가 댄스를 좀 더 잘 췄어요. 네, 그래요. 오키.
뭐라고? 야 어떻게 그럴 수 있어? 저, 이 바나나는 아무것도 안 했다고. 나는 말이야 어? 아무 바나나 파닥파닥 했다고. 왜 왜 어째서?
이유는 말이야, 저쪽 바나나가 조금 더 맛있게 춤을 췄기 때문에.
아니 쟤 가만히 있었다니까.
아니 그냥 맛있게 생겼다고.
야 그런 게 어딨어. 내가 원숭이한테 물어본 내가 바보지 그래. 에이 편법한 저 원숭이들 도대체 이 바나나도 잘못. 아 야 잠깐만, 협동 공격이라니. 아 미안해, 살려줘.
I'm a banana, I'm a banana, I'm a banana. Look at me move! I'm a banana, I'm a banana, I'm a banana. Look at me move! Banana power, banana power, banana power.